하나, 우리는 사격장 등 군 관련 시설로 인한 각종 피해에 대해 시민이 납득할 만한 대책이 마련될 때까지 모두 함께 강력한 투쟁을 할 것을 결의한다. 강력한 사격장 폐쇄를 위한 투쟁을 할 것을 결의한다. 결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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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이 모든 사안들로 인한 불상사는 대한민국 정부의 그 책임이 있음을 이 자리를 빌어 천명합니다.
특히 로드리게스 사격장 앞에는 백십일 년이 된 유서 깊은 영평초등학교가 있어 조국의 내일을 지키고자 하는 어린 학생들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이러한 어린 학생들의 배움의 터전인 교실 상공에서 헬기 사격 등 무수한 사격 연습을 해서 폭음, 갱음, 강음을 내야만이 국토를 지킬 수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
로드리, 로드리게스 사격장을 폐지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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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격을 전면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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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드리게스 사격장을 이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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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간 오늘 이 자리까지 오셨으니까는 우리 사격장이 해결될 때까지 우리 모든 전력을 다해 투자할 것을 선언하면서 또 포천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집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.